안녕하세요, 소몽입니다. 오늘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구독자 약 5800명의 네이버 블로그 1년간 수익을 공개해볼까 합니다. 저도 시간 끄는 건 딱 질색이기 때문에 바로 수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1월부터 11월까지 확정 수익은 99,165원이고요. 12월 예상 수익은 약 5,000원 정도가 될 테니까 올 한 해 제가 1년간 네이버 블로그를 운영해서 벌어들인 수익은 약 10만원 정도 되는 수준입니다. 제가 올해 네이버 블로그에 작성한 글이 약 224개, 그러니까 단순 계산으로 포스팅 한 개당 받은 수익이 약 45원에 불과합니다. 물론 올해 초에 구독자가 약 3,000명에서 현재 5,800명까지 늘어난 점을 감안하더라도 포스팅을 한 개 하는데 평균 소요되는 시간이 약 2시간이 걸리거든요. 물론 짧은 건 10분도 안 걸리는 것도 있지만 평균적으로 한두 시간 정도인 걸 감안하면 정말 수익 창출을 위해서는 네이버 블로그 운영은 가성비가 정말 떨어지는 행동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같은 구독자 기준으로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리고 내고 있는 유튜브로 많은 사람들이 뛰어들고 있는 거겠죠. 제가 얼핏 보니까 유튜브 구독자 약 6,000명 정도면 월 대략 20만원 정도 수익이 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1년에 10만원을 받았죠. 한 달로 치면 10,000원도 안 되는 정도의 수익 창출입니다. 근데 같은 수준일 때 유튜브는 1년이 아니라 한 달에 약 20만원 정도를 창출하고 있으니까 정말 매력적인 플랫폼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 역시도 수익 창출에 욕심이 나서 유튜브로 뛰어들었지만 그래도 네이버 블로그를 운영해야 되는 이유 몇 가지를 경험에 비춰서 말해볼까 합니다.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는 물론 영상도 좋지만 분명히 글이나 사진만으로 정보 전달을 할 때 더 용이한 경우도 있다. 영상으로 정보를 접하면서 자라온 세대한테는 이 말이 어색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분명히 영상으로 전달하지 못하는 긴 장문의 글이라든지 좀 깊이가 있는 글을 전달할 때 네이버 블로그가 용이한 점도 있다. 두 번째는 어차피 한국 시장을 노릴 거라면 한국 검색 시장의 약 70%를 차지하고 있는 네이버 블로그를 이용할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유튜브가 이 자리를 위협하고 있는 것도 분명하지만 여전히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검색할 때 활용하고 있는 플랫폼인 것은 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네이버에서 검색하는 정보는 네이버 블로그나 네이버 관련 플랫폼에서 더 노출이 잘 될 확률이 높아요. 제 경험에 비춰보자면 저 역시도 다음이나 어떤 다른 플랫폼들을 통해서 블로그를 운영을 시도해 봤는데 아무래도 네이버에서 검색할 때는 네이버 블로그에서 노출이 잘 된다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결국 돌고 돌아서 다시 또 네이버로 오게 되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마지막 세 번째로는 유튜브만으로 수익 창출이 쉽지 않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자신만의 컨텐츠나 무기가 있어서 순식간에 유튜브로 처음부터 구독자를 쭉 늘리시는 분들도 꽤 있지만 본인이 이런 컨텐츠가 좀 부족하다면 네이버 블로그를 활용해서 어느 정도 구독자를 확보한 뒤에 유튜브로 넘어오는 경우가 어떻게 보면 더 효과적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실제로 네이버에서 블로그를 오래 운영한 덕분에 어느 정도 구독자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유튜브로 넘어올 때 구독자 1000명 정도를 상당히 단기간에 약 한 달이 안 되는 시점에 빨리 확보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 이상부터 구독자 1000명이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유튜브의 순수한 컨텐츠만으로 승부를 해야 이제 구독자가 더 많이 늘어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억지로 짜냈지만 유튜브가 훨씬 낫네요. 전 세계 사람들이 사용하는 플랫폼이다 보니까 시장도 훨씬 크고 글로벌 시장 진출에도 훨씬 용이하고 또 무엇보다도 네이버 블로그는 하단에 떠있는 광고를 클릭해야만 수익이 납니다. 제 글을 아무리 많이 봐주더라도 밑에 있는 광고를 클릭해주지 않으면 저한테 수익 창출이 1도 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어쨌든 유튜브는 영상 중간중간이나 처음에 껴있는 광고를 끝까지 봐주기만 하면 수익이 창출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수익 창출의 확률이 높겠죠. 찍고 보니까 네이버를 까는 글이 됐는데 네이버는 <laughs> 각성하라. 개인적으로 네이버도 이렇게 컨텐츠를 창작해주는 사람들에게 그에 응당한 보상을 해줘야 이렇게 양질의 컨텐츠들이 네이버에 계속해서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안 그러면 이렇게 많은 양질의 정보들이 다 유튜브로 넘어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무튼 네이버든 유튜브든 다 좋으니까 컨텐츠 생산자가 돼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다음번에는 유튜브 수익 인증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많은 구독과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